안녕하세요. 운동에 대한 열정을 찾아드리는 와일드한 열정쌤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도 근육이 잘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근육 성장이 정체되는 이유를 지금부터 운동생리학과 영양학 등을 기반으로 정리하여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 성장 자극의 부족입니다. 근육 성장의 주요 기전은 기계적 긴장, 대사적 스트레스 그리고 근섬유 손상입니다. 낮은 강도의 운동이나 적절한 과부하가 부족한 경우 근육 섬유의 활성화와 성장이 제한됩니다. 따라서 운동 강도를 점진적으로 높이고 고중량 저반복과 고반복 저중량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및 단백질 섭취 부족입니다. 근육 합성은 단백질 섭취와 에너지 상태에 크게 의존합니다. 에너지 부족 상태에서는 몸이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져 근육 성장이 저하되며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면 MPS가 감소하고 근육 분해가 우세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으로 체중 1kg당 하루 1.6g에서 2.2g의 단백질 섭취와 충분한 칼로리 보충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불충분한 회복과 수면 부족입니다. 근육 성장 및 회복은 주로 수면 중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과 관련이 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분비를 감소시키고 코르티솔 수치를 증가시켜 근육 성장을 억제합니다. 운동 후 회복이 불충분하면 근육이 손상만 되고 회복 및 성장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루 7시간에서 9시간의 수면과 충분한 회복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불균형 또는 유전적 요인입니다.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성장 호르몬은 근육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전적으로 근섬유의 크기와 구성에 차이가 있는 경우 근육 성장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은 바꿀 수 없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체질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전문가 상담으로 호르몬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운동 프로그램의 변동성 부족입니다. 동일한 운동 자극이 반복되면 근육이 이에 적응하고 근육 성장이 정체되는 플래토 현상이 발생합니다. 우리의 근육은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며 운동 방식, 강도, 볼륨의 주기적인 변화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기화 훈련을 통해 운동 프로그램을 다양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5가지의 요인들은 개별적으로 또는 복합적으로 작용해 근육 성장 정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각 요소를 점검하고 과학적 접근으로 꾸준한 운동 계획과 생활 방식을 조정해 근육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변화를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운동이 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